안녕하세요. 오늘은 갑자기 수업 전에 시은이를 만나서 빵을 먹으러 왔답니다. <laughs>
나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 아, 너무너무 떨리고요. <laughs> 아, 영광이네요.
보석. 날씨가 레알레 왜 이렇게 따뜻해? 거의 너무 덥고? 어, 나 왜 이래? 머리색이? 흑발할 거. 오늘은 최대한 화장을 덜 했고요. 맞답니다. 아, 도착, 도착. 쌀국수 요즘에는 쌀국수에 꼭 빠졌어요. 쌀국수에 쏙 빠졌어요. 와, 이거 보세요.
레알 레알.
정말 맛있어 보이죠? 이거 하영이 하나 사줄까?
어, 이런 거 좋아하겠다. 근데 이런 거 진짜.
와, 이것 봐봐, 저거. 행운의 포돌. 아, 왕돌.
근데 진짜 약간 이거 다 하영이 감성이야 이거.
아니, 이건 어머, 이거 저거잖아.
오? 오, 포켓몬 한 개 있죠.
저거 제 대통령이었는데?
네, 우리 집에 많아 포켓몬.
보시면요, 이거 하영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하영이는가 보네요 여기.
근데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약간. 뭔 말해? 이렇게 꿀꺽? 그치? 아니, 예쁘잖아.
아니 이거 진짜 예쁜데?
그래 대가리 이거 봐봐. 완전 느조시야.
오,
이런 걸로 찻잔 하면 예쁘겠지?
아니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약간 진 가발. 약간
오네.
무서워.
하영이인데? 겨우 오 이상한 것들.
어머, 귀여워. 개그 콘서트 뭐야, 이게? 얼마야?
가격
응? 해봐.
헉, 뭐야 이게?
왜 이래?
전기소년인가 봐, 너.
응. 오, 저분이 그거였네.
누가? <laughs> 그러면은 뭘 소개합니다.
아니.
갑자기 노상방뇨해요. 바꿔요. 일석이조래요.
일, 이.
음. 이걸 샀는데요. 솔직히 전 잘은 모르겠지만서도 뭐 여름에 뭐 반팔에 하면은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하.
그냥 가볍게 입기 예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하겠다니까.
그치.
우와 우와.
가물치네.
이상한 게 있네.
뱀.
너무 귀엽죠? 헉, 우와. 여기서 우리 브이로그 노래 나와.
그러네.
그치? 갈수록 붓기 빠지는 게 개웃김. 응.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서 저도 누워있답니다. 어디예요? 동대문에.
여기 어때, 누나?
<laughs> 내 눈앞에 보이는 풍경이에요. 이렇게. 와우. 아, 정말. 아, 일단 저는 약간 누워야지 소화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누워있으면서 소화를 시킨답니다. 저희 조금 싸웠어요. 냉랭한 분위기. 왜 싸웠냐면요. 저는 피곤하고 쟨 배고파서요.
근데 그게 아니라요. 두 누나가 배고픈데 두 누나가 자기 배 안 고프다고 자꾸 먼 곳으로 가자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 근데 그게 배가 안 고파서 가자고.
저는 그냥 가까운 데 가서 빨리 먹고 싶었는데 거든요.
그거는 잘못 내려서.
여기 와가지고. 그게 아니라 여기 오는데도 갈아탔잖아요.
그건 잘못. 그거는 여기가 잠실이라고 떴는데 안 잠실이었잖아.
그러니까요.
거짓말쟁이였잖아. 내가 아니라 네이버가.
네이버 탓이다?
아니 뭐 그럴 수도. 나한테만 화내는 거야. 너 왼쪽 위부터 먹는 게 좋다 했잖아.
응.
마루가 배가 아픈가? 방구를 못 꼈나? 계속 저러고 있어요, 자세를. 왜 그러는 걸까? 마루 배 아파? 마루 뭔가 배에 가스 찼어? 마루 가스? 어, 마루 가스 찼구나. 제가 테무에서 뭘 샀거든요. 근데 그게 배송이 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테무깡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 이건 성공을 한 듯요? 예쁜데요, 핏도? 어, 너무 지금 방바닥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기들기들. 이게 괜찮죠? 물론 제 뱃살이 살짝 있긴 한데 그 정도는 뭐 나쁘지 않은 것. 동묘에서 사온 옷 공개할게요. 네. 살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근데 샀어요. 왜냐면 이거 이런 옷은 좀 구하기 쉽지 않거든요. 하구미룩 아시죠? 하구미룩. 아, 왜 유룩 그런 스타일의 옷인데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보세요. 귀엽죠? 이거랑 이게 같이 붙어있어요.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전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아, 너무 귀여워. 이거를 다음 주에 꼭 입도록 하겠습니다. 잘 샀다. 어, 너무 피곤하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은 학교를 가려고 합니다. 아, 피곤해. 너무 피곤해요. 마루야, 잘 자. 귀여워. 가야 돼. 근데 수업이 열한 시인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지난 시간까지 인물과 사건 그리고 네, 지금 오늘 다룰 배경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학교가 끝났어요. 어떠세요?
그.
학식이 너무 오른 거예요. 가격이 무슨 학식이 육천 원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근처에 천 원 차이 나는, 이천 원 차이 나는 식당, 어? 차이나? 중식도 맛있을 듯. 그렇게 말해놓고 다시 학식을 먹으러 왔어요. 근데 이게 육천 원이고 이게 사천오백 원이에요. 음.
처음 먹는 건데 반이 사라져 있네요.
어떤 앤드류 가필드가 먹었어요. 아, 다 먹었다요. 근데 배고파요. 배 다 먹었는데. 아하. 하하. 저는요, 잠깐 여기 앞에 편의점 왔어요. 회의. 결국 여기에 있는 학교 빵집에서 이거를 사다.
굿이야 이거. 맛있어. 쫀쫀해.
쫀쫀.
맛있어. 쫄깃쫄깃.
맛있다. 딱합니다.
아,
세희님 안녕하세요.
반이 깼어. 그 근데 진짜 한 진짜 체감상 진짜 오 분 동안 계속 울리는 거야. 그래서 너무
두 번째 어, 미션에 해당되는 어떤 에이아이고 그 에이아이를 선정한 배경이 뭔지 어, 이 발표부터 먼저 팀별로 쭉 돌아가면서 일단 하고요. 어, 이거는 이제.
프로, 프로젝트 동화책으로 하고 큰 최종 결과를 다른 걸로 해도 되잖아.
음.
오늘의 추천 아이템이나 색깔 뭐 그런 게 나오면 그거 내용을 넣어서 합쳐서 그 아이템을 에이아이.
로 생성하면 되잖아.
어, 아니 그니까 내 생각에는 그니까
아, 그 말이었어?
그래 그래.
약간 카드 형식으로
아. 보고 있으면은 옆에서 누나가 그냥 막 무...
아. 세희와 한민이.
앞머리 봐. 너무 먹고 싶어.
어떻게 마라탕 이렇게
그러니까 마라탕 왜 이렇게 먹어? 야, 우리도 마라탕 먹을까?
일주일에 한 세 번 먹는 것 같아.
그러면 우리 세희 포장하는 거 같이 가주자. 너 근데 괜찮아? 우리가 또 같이 안 먹어. 레알 레알 그냥 모기가 이신 듯.
아니 근데 목이버섯 많이 넣으면 맛있어.
<laughs> 아니요.
야, 이거
아니 너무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맛잘알들의 픽이야.
막 이래. 헤.
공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공짜예요. 공짜 공짜. 오케이.
개많이.
왜 근데 내가 아까 아프리카에 케냐에 동물들 있냐니까 왜 다 뒤에서 웃은 거야, 셋 다?
아니 뭔가 웃기잖아. 그 거기 거기로 유학을 갔다 왔는데.
어. 오늘은 화요일이에요. 어제 학교 끝나고 그냥 낮잠 자고.
아니
글쎄. 일단 지금은 뭔가 아직 배가 안 고파. 배부르네. 결국 봉구스, 봉구스, 봉구스 밥버거.
편지에 뭐 안 해? 토핑 추가 안 해?
어, 안 해. 아, 너무 공복 상태여서 갑자기 막 개같이 울어가지고 애가 타르트를 급히 처단했습니다.
제 괴물로 변하는 줄 알았어.
우리 타에 올라와. 정신 차려. 우리 타에 올라와.
너무 화가 나. 왜 이렇게 화가 나지?
대승아, 너 유튜브 얼굴 나와도 돼?
어, 근데 약간 모자이크는 해줘. 나 악플 달려서.
모자이크.
심하고 그러고 잠꼬대도 너무 심해가지고 나 진짜 요 근래 제대로 된 잠을 못 잤어. 어머, 요 근래 대, 제대로 된 잠을 못 잤어.
대박이다.
있는 모든 대학생들 여러분, 코 고는 거 진짜 제발. 입막음 테이프 좀 사세요 제발.
한국 대학생들.
오케이. 짜스 짜스.
방법이 있다는 거지. 이것도 생각을 해줘야지. 여러분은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네, 안 온 친구 체크하고 넘어가고 있는데 아 이거는 좀 아니다. 그래서 저는 고민을 고민을 했었어. 이름을 어떻게 많이 이렇게 알면 좋을까? 그거에 대해
녀, 오하고 녀요.
오려?
아니요, 여자를 니은으로. 오.
올려줘요. 올려줘. 게시판에 올려. 근데 올릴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
형 저작권 주셔야 돼요. 나중에. 오케이, 할게요. 맨날 저를 이기시면 제가 드릴게요.
아, 네.
할게요. 하나, 둘, 셋.
어메 어메. 어머.
오케이.
와우.
왜요?
네?
왜요?
여기는 치즈밥을 먹어야 돼.
남자애들이 정상적인 게 나밖에 없어.
이게 사람이지 효율이 없어.
저것도 왜 그러냐? 그 알바는 너무.
힘들다. 재미있는 곳이에요.
기계인가 봐.
음!
역시.
근데 저는 닭꼬치에 닭보다 파를 더 좋아해요.
시간 없어졌다.
어머.
본인이 뭔가 상대방도 좋아하는데 크게 표현을 하고 계시진 않는 것 같아요.
어.
뭔가 좀 더 적극적으로 표현해줘야 상대방도 더 좋아할 것 같다. 상대방에 의해서 해결책을 찾고 도움을 받게 된다. 상대방분은 일단 전체적으로 계속 본인을 좋아하고 계신 것 같아요.
오.
사월에도 보시면 엄청 이게 두 개 펜타클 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좋은 이제 기류가 느껴지거든요. 팔월에 어떻게 됐어요?
벌써?
아이고.
아, 진짜 어떡해.
칠월, 팔월인데 오! 이때는 오히려 사랑이 열정이 불타올라요.
아.
그래서 이렇게 약간 상처를 받았지만 어떤 이유로 좀 다시 불타오르고 이때도 약간 살짝 딴 생각을 하게 되세요.
음.
왜냐면 이때 너무 상처받아서 아 됐다 나도 마음을 버리자.
맞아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조언 카드
자기가 해석을 하시. 어. 오.
크기가 너무 애매해요. 한 진짜 여기까지만 더 자라면 좋을 것 같아요. 딱. 한민이가 체했었거든요. 체기가 좀 풀렸는데 그래서 해가 뜨나 봐요.
찾아보세요.
진짜 자연스럽다 이거. 왕추. 너무 속상해. 뭔가 이 돈이 막 아까워.
아니 이거 맛있...
맛있긴 해도 그게 최고의 맛이잖아. 좌절남. 왜 좌절하셨죠?
누나 맛있는 걸 못 먹어서. 냄새가 개맛있어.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음. 음. 저는요, 사실 어제요, 집에 왔어요. 응? 나 뭔가 되게 되게 부어있을 줄 알았는데 안 부었네. 딸기를 두 번에 나눠 먹었다가 욕하지 마세요. <laughs> 음! 저는 사실 딸기 먹으려고 집에 온 거예요. 정말. 그리고 제가 여기에 침샘이 엄청나게 부었거든요. 이것 때문에 자극적인 음식을 이제 안 먹어야 되는데. 이번 영상은 솔직히 제가 생각했을 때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제 일상을 담는 건데 억지로 재미를 만들 수는 없었어요. 왜냐면 하, 뭔가 현생을 살기 바빴거든요. 다음에 영상에는 뭐 잘 쓴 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보도록 할게요. 재미가 없어도 재밌었잖아. 재밌었다 해 그냥. 막 이러시고. 어쨌든 그래 그래. 어쨌든 이제 영상 끝내보실게요. 모두 모두 잘 자고 매일매일 행복하고 사이비 조심하고. 그럼 안녕. 다음에 봐기.